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간 죽을 목숨 아니었나? 오늘 밤엔 널 초대해주지. 빠르고 아름답게 끝내주지. 아니, 이쪽이 나. 잠자코 있어 이 머저리들아. 선택은 내가 한다. 구경이나 하라고. 시끄럽군. 잠자코 따라오기나 해. 이건 또 뭐야? 시시한 목숨이었군. 치, 귀찮게 하는군. 아, 나쁘지 않잖아. 죽은 놈이 돌아오다니. 지옥 따위는 없었어. 한 방 먹었군. 차, 무덤까지 파다니. 나보다 더한 놈이 있군. 하, 그냥 쏴버리고 싶군. 이런 벌레 같은 놈들이. 이런 걸로 내 계획을 멈출 순 없어. 허, 입막음이라. 죽고 싶어 환장한 건가? 내 녀석, 무슨 짓을? 고민이라. 죽기 직전의 사람들도 그런 감정을 떠올렸을까요? 이 자식, 언제 내 모습으로? 빨리 처리하지.